미적분 29번 문제인데 역함수를 물어보고 있지. 수능에서는 역함수는 1대1 대응이라는 것을 활용하면 사실상 다 풀리니까 이 부분보다는 여기서 일단 계수를 찾아볼 생각을 먼저 해보자. 대입부터 가볍게 해보면은 2x 더하기 b의 2x 더하기 c 마이너스 더하기 6을 나눈 값이 1이 나온대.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얘의 얘가 다 0으로 되지. 그래서 0분의 0꼴이어야 수렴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c의 값은 일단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. 그럼 얘는 이제 사라지고 다시 이걸 보니까 약분이 되네. 그런 다음에 0 되면 얘만 나가잖아. 결국 b의 값이 1이라는 것도 알려주는 거야. 가 치고 상당히 많은 점수를 많은 정보를 줬지. 그럼 fx가 사실상 구하기 쉽게 나오겠지. A의 2의 2x 더하기 2의 x 마이너스 6. 근데 ln2를 한번 대입을 해보니까 4a 더하기 2 마이너스 6은 0 나와야 돼. 그래서 a의 값은 1이라고 알 수가 있어. 즉 fx를 생각보다 쉽게 구했네. 2의 2x 플러스 2의 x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. 그 다음에 역함수가 이거니까 어떤 f에다가 a를 넣었으면 0이 나오고 f에다가 b를 넣었으면 14가 나온다는 걸 일단 알아줘야 돼. 이게 수능에서 항상 물어보던 거였고 실제로 교육과정상 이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비교적 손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t로 치환을 하면 t제곱 더하기 t-6은 0이니까 t 플러스 3, t-2는 0, t가 2가 돼야 돼. 2x가 2가 돼야 되니까 얘는 ln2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쪽은 t제곱 더하기 t-6이 14, t제곱 더하기 t-22 t 플러스 5, t-4니까 ln4, ln4에서 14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. 그래프를 평소에 충분히 연습을 했으면 그렇게 어렵게 접근하진 않았을 것 같아. 그럼 상식적으로 얘를 대충은 그려봐야겠지. ln2를 넣으면 0이 나오고 ln4를 넣으면 14가 나온대. 이거를 조금만 더 낮춰볼게. 조금 더 올리고 여기 14가 나온다고 한번 해보자. 그럼 반대로 g 역함수를 한번 그려보면은 얘는 ln2를 넣었을 때 0 나오고 ln4를 넣었을 때 14가 나오겠지. 이렇게.
그래서 f는 잘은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줄 거고 g는 y는 x 대칭 모양으로 그려준다는 거지. 그런 다음에 0에서 14까지의 적분값이니까 이 값을 지금 물어보는 거지. 보라색. 근데 이 값은 몇 번 해본 학생들이라면 이 값이랑 같다는 거 알 수가 있잖아. 그러면 딱 봐도 직사각형에서 이만큼 적분한 걸 빼주면 될 거야. 일단 이 직사각형은 생각보다 구하기가 쉽지. 이 직사각형은 그냥 14 곱하기 ln 4가 될 거야. 그리고 이 부분의 넓이도 왜 구하기 쉽냐면 f가 나와 있기 때문이야. 빼기 ln 2부터 ln 4까지 fx를 해주면 돼. 2의 x-6 dx를. 여기 칸이 조금 뭐 일단 한번 해보면은 14 ln 4에서 빼기 이거 적분하면 2분의 1의 2의 2x 플러스 2의 x-6 x고 이걸 ln 2, ln 4까지 해준 게 바로 이쪽의 넓이가 되겠지. 그러면 ln 4를 넣어주면 2분의 1에 4, 4, 16이니까 16이 되고 거기서 2를 넣었을 때 빼니까 4를 빼줘. 그 다음은 4에서 2 빼니까 2 마이너스 6 ln 4에서 더하기 6 ln 2를 한번 해주자. 이 부분만 살짝 빼서 이쪽에 다시 써보면은 11을 2로 나누니까 6 더하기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ln 2 더하기 6 ln 2니까 8 마이너스 6 ln 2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값에서 빼줘야 되는 거니까 28에서 6을 더해주면 34 ln 2에서 8 빼준 값이 나온다는 거야. 그러면 이게 34고 이게 마이너스 8이니까 더한 값은 26 이렇게 답이 나오겠다. 아마 역함수 그리고 그래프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 비교적 손쉽게 접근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.